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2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색의 온도입니다. 색의 온도가 있냐고요? 온도라 하면 손으로 만졌을 때 뜨거움이나 차가움 또는 온도계로 측정할 수 있는 수치를 이야기할 텐데요. 하지만 눈으로도 온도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보죠. 이런 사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? 네, 차가운 느낌이 듭니다. 그 이유는 이곳에 실제로 가본 적은 없지만 색으로 온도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같은 사진을 흑백으로 보면 색이 주는 온도의 감각을 알기가 어렵죠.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. 이번 사진을 흑백으로 먼저 보겠습니다. 이곳의 온도, 그 느낌은 어떨까요? 색을 한번 입혀보죠. 색이 보일 때는 이처럼 쉽게 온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색이 주는 온도와 그 느낌을 색의 온도감이라고 합니다. 물론 색이 주는 온도감은 느끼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라고요. 스위스의 화가 파울 클레는 자화상을 그렸는데요. 파울 클레가 그린 이 세네치오는 작가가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날의 분위기를 색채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분위기에 맞게 음료수의 색상을 구성해보는 활동입니다. 도안은 영상 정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. 첫 번째 활동입니다. 팔절지를 절반으로 접습니다. 그 후에 접은 면의 바깥쪽에 도안을 출력하여 풀로 붙입니다. 영상 참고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 활동입니다. 하얀색 부분의 컵 도안을 자르는 활동인데요. 컵의 모양대로 가위로 잘라주세요. 세 번째 활동은 도화지의 뒤편에 도안과 어울리는 색의 색종이를 길게 잘라 붙입니다. 마지막은 도안 뒷면에 풀을 바르고 붙입니다. 그리고 흥미에 따라 꾸미도록 합니다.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2분 수업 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